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해서 살아가라. 너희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후대를 위해서 너희는 어린아이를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을 말한 대로 행하라. 오늘 우리의 삶의 이유를 여러분에게 알려주시고 계신 겁니다. 오늘 우리가 여러분들 자녀에 대한 걱정이 많잖아요. 이런저런 걱정, 근심, 걱정. 근데 하나님께서는 뭐 하라 하십니까? 하나님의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이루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후대를 위하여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명령에 복종하고 그 일에 쓰임 받아라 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해서 무엇을 정확한 말씀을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말씀을 잡아야 되느냐? 우리 과거에 일어났던 모든 것을 가지고, 과거에 일어났던 증거를 가지고 무엇을 삼아라? 천명을 삼아라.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과거에 어떠한 무슨 일이 일어났냐? 성경에서는 지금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를 구원하고 너희를 자녀 삼아 어디 배경으로 사느냐? 하나님 나라 배경 속에서 나와 너와 함께하는 것을 누려라. 뭘 누리는 거예요? 유월절, 수장절, 맥추절, 138 누려라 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138이 뭡니까? 완전하게 완전하게 신분과 권세 모든 것을 바뀌었던, 여러분들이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어디서 봐야 되냐? 138 안에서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의 과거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증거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여러분들이 일어나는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에게 겪었던 일들이 있잖아요. 여러분에게 생겼던 모든 사건들 있잖아요. 그것이 무엇이냐? 유월절, 수장절, 맥추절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지금 구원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살리셨다는 그 증거를 가지고 뭘 삼아야 되냐? 천명. 완전하게 저주받을 수밖에 없고 재앙받을 수밖에 없는 나, 그리스도 안에 밖에 있었던 나, 완전 모든 것이 상처 받을 수밖에 없었던 나, 모든 거 하는 것마다, 그리고 여러분의 지금도 여러분의 과거에 있었던 모든 상처가 뭘로 받게 되냐? 증거로. 증거가 돼야 돼요. 상처로 남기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일로서 받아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들 불평할 수밖에 없고, 여러분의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요, 교회가 이러니 내가 이러니, 돈, 왜 지금 내가 오늘 머리가 복잡하고 돈에 걱정하고 살아가야 되냐? 돈의 상처인 거예요. 안 그러면 여러분들 증거거리가 되어지지 않으면요, 과거에 있었던 모든 것들이 천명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요, 여러분들 다 상처 남다니. 상처로 돈에 지금도 돈, 돈, 돈 거리면요, 돈에 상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왜 그러냐? 내가 이렇게 어렵냐? 힘드냐? 오늘 유월절, 수장절, 맥추절 1, 3, 8로 완전히 끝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으로 이것이 모든 것이구나. 그 속에서 여러분의 과거를 보니까요, 증거거리라는 거예요. 완전하게 해방, 완전하게 끝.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 이 땅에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전 이유가, 이 땅에 필요한 이유가 천명, 하나님이 나를, 인간을 만들어주신 이유가 발견되는 거예요. 뭐예요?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으셔서 하나님 일을 쓰시겠다는 거잖아요. 그것이 보여지는 게 천명이라는 거예요. 이 땅에 여러분에게 과거의 사건과 문제와 여러 가지 저주와 재앙 속에서 있었던 나, 그 속에서 무엇을 발견해야 되냐? 천명이 발견되는 거야. 아, 이 모든 인간이 죄를 범하였구나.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구나. 완전하게 죽을 수밖에 없었구나. 저주받을 수밖에 없었구나. 이 땅에 왜 저주받았고 왜 망할 수밖에 없었구나. 이것이 보여져야 된다니까요. 이것이 보여지지 않는 상태에서 내가 뭐 한다? 그건 천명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천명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늘의 명령이 뭐냐 이거예요. 땅끝까지 증인되라는 거잖아요. 여러분에게 증인되라는 거예요. 증인. 여러분이 이 여호와 하나님을 증거해라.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우리 렘넌트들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과거에 있었던 일 상처로 남는 것이 아니라, 상처가 아니라 증거거리로. 천명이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로 언약을 제대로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똑같은 일을 겪어도요, 돈의 노예가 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돈의 상처 보면 옛날에 못 살았잖아요. 너무 못 살아가지고요. 지금도 막 돈 걸으면요, 막 돈에 막 민감하신 분들이 있다니까요. 또 배움에 뭐 민감하신 분들, 뭐 상처, 그런 상처 다. 그 민감한 부분이란 게 뭐예요? 트라우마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뭡니까? 상처. 근데 진짜 여러분들 보세요. 내가 왜 우리 왜 집안이 가난할 수밖에 없고 어려울 수밖에 없고 내가 못 배웠냐? 창세기 3장에 있었던 우리 저주 속에 있었던 나, 저주 속에 있었던 가문, 가정, 가문에 흐르는 영적 배경, 이러니까 이게 올 수밖에 없겠구나. 이걸 우리 가문에서 빼내요. 이 가문을 갈대아 우르에서 있었던 아브라함처럼 그래서 나와야 되는구나. 계속해서 여기서 있으면 안 되겠구나. 이게 돼야 되는데 그냥 가난했던 게 집중이 아니네요. 가난하고 어렵고 힘들고 우리 자녀에게 문제 있었고 뭐가 있었고 그게 상처가 돼가지고요, 다른 것을 채우려고 한다니까요. 그 상처는 다른 것을 채웁니다. 아니요, 그것이 발판이 되고 그것이 증거가 돼야죠. 그러면 진짜 하나님의 하늘의 명령이 보이는 거예요. 나에게 왜 그렇게 이 시대를 보니까 나를 부르신 이유가 이것 때문이구나. 가난했던 이유가 저주 재앙 속에 있었기 때문에 이 저주 재앙을 우리 가문에서 빼내야 되겠구나. 나에게 영적 문제에서 빼내야 되겠구나. 이것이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천명, 과거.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오늘의 증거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오늘 정확한 오늘의 증거 뭡니까? 소명이라는 거예요. 아, 여러분, 내가 부름 받은 거예요. 부름 받은 콜링. 천명 시대를 보니까요, 나의 가정과 가문을 나를 보니까요, 천명이 깨달아지는 거야. 아, 이 땅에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 천명이 해결, 천명이 구원 정확하게 그리스도로 이게 여러분들이 결론 나지 않으면요, 천명이 뭔지가 모른다니까요. 왜 내가 살아야 되고, 내가 왜 숨 쉬어야 되고, 이 땅에 필요한 게 뭐로, 이 땅에 필요한 게 무엇인가, 이 땅에 왜 저주 재앙이 왔는가, 이거 모르면요, 그리스도 모르면 결론이 안 납니다. 인생에 계속해서 갈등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리스도 한 분으로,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나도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이거예요. 그러면 내가 오늘 그 그리스도가 오늘 여러분의 사건 속에서, 오늘의 사건 속에서 여러분의 하나님의 부르심을 나에게 하시는, 나를 부르신 이유, 아, 뭡니까? 그리스도 전하는 거야. 전도, 선교, Remnant. 이것이 보여야 되는 거야. 오늘 여러분 소명이 뭐예요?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 나를 부르신 이유가 발견돼야 되는 거예요. 천명 소명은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거예요. Remnant들 천명 소명, 여러분들이 이 모든 것에서 천명 소명 사명, 나를 부르신 이유가 뭐냐? 나를 지금 이 현장에 지금 학생으로, Remnant로, 갈보리교회 권사로, 장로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이냐? 소명. 교육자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이냐? 소명. 오늘 이 시간표에서 내 업의 소명. 나를 내가 왜 직장 생활하고 내가 왜 돈을 벌어야 되냐? 소명. 모두 현장에서 오늘의 소명이 보여야 되는, 오늘의 증거를 가지고 오늘의 내가 오늘 말씀 속에서, 기도 속에서, 전도 속에서, 사건 속에서, 모든 것 속에서 무엇이 보여야 되냐? 오늘을 증거할 수 있는 그리스도, 오늘의 내가 누리고 있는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소명. 오늘의 138 소명. 오늘의 이 말씀 24시에서 소명. 모든 것에서 나를 부르신 이유가 발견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될 일. 그럼 뭡니까? 여기서 나오는 게 뭐예요? 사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미래에 여러분들 뭐 해야 되냐? 지금까지 모든 것은요, 여러분들에게 미래의 사명이에요. 내가 그러면 무엇을 위해 준비를 해야 되는가? 내가 왜 학업을 해야 되는가? 사명이 있다니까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속에 있어야 돼요. 미래의 사명. 그럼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 Remnant 같은 경우는 무엇을 위해 준비해야 되냐? 공부해야 되냐? 아니요. 237이에요. 237. 5체 종족 향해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직장, 우리 업 가지신 분들은 237 5천의 종족을 보고 사업과 업을 하셔야 된다니까요. Remnant들 그냥 공부하면 그냥 학교에서 뭐 몇 등 몇 등 하고 그런 수준에서 공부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237을 보고 공부하라니까요. 내가 피아노 친다고 하면 피아노 치는 이유, 소명, 사명, 천명, 소명, 사명이 발견돼야죠. 오늘 내가 뭡니까? 내가 5천의 종족, 5천의 종족 나아가 증거할 Remnant, 중직자, 키워야 될 중직자, 키워야 될 교역자, 키워야 될, 이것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미래에. 이것입니다. 이걸 뭡니까? 후대를 위한 거예요. 이것을 내가 오늘 천명, 소명, 사명은요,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고 내가 오늘 해야 될 일들이잖아요. 그러면 뭡니까? 이 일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후대를 위해서.
후대를 위한 거예요. 후대를 위한. 진정한 후대를 위한 것이 뭡니까? 오늘 여러분의 아들, 자식, 자녀분들에게 좋은 것 입히고 뭐하고 뭐 주고 뭐 주고 많이 가르치고 뭐 이런 것도 맞겠지만요. 진짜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 있는 아이로, 렘넌트로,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 있는, 쓰실 수밖에 없는 후대로, 반드시 쓰실 수밖에 없는 후대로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에게 뭘 전해줘야 되냐, 뭘 남기고 가야 되냐. 천명, 소명, 사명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후대들이 진정한 천명, 소명, 사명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보여주면 된다는 거예요. 증인이에요, 증인. 오늘의 증거를 가지고, 증거 가지고 있다는 건 뭡니까? 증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과거에 있었던 일, 증인 경험했잖아요. 다 경험한 거 얘기해 주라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서 그 문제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해서 발판이, 여러분이 발판 삼아서 그 문제가 후대에게 안 올 수 있도록 발판이 되어주는 거예요. 가난, 상처, 저주, 재앙, 이 어려움들 똑같이 겪게 해주는 게 아니라 발판 돼가지고요, 우리 후대들이 나를 밟고 뛰어넘을 수 있어야죠. 우리 렘넌트들도 그냥 우리같이 살갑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소명, 나를, 오늘의 나. 그럼 오늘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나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인가? 렘넌트도 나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를 왜 렘넌트로 부르신 이유를 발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사명, 할 일들이 여기서 여러분들의 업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237, 237 5초의 종족, 70 운동. 중직자분들도 지금 70 운동 하기 위한 진짜 여러분들 업이 70 운동 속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70 운동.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 70 운동화 시켜야 된다니까요. 여러분의 업과 학업과 모든 것이요, 237, 5초의 종족, 70 운동 속에 여러분의 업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경제를 열어가시는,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방법이 뭡니까? 전도 속에 여러분이, 선교 속에 여러분의 업이, 후대에 여러분의 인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 후대를 살리는 방법. 여러분이 후대를 잘 가르치고 잘 먹이고 하는 것, 그건 당연한 거고요. 그거에 뭐가 돼야 되냐? 여러분들이 후대, 여러분들이 천명, 여러분에게, 나에게 천명, 소명, 사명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이게 뭡니까? CVDIP잖아요. 이게 없다. 그냥 해야지, 전도해야지, 선교해야지, 렘넌트 키우기 아니요. 세밀하게 여러분들 정말로 내가 해야 될 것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 내가 뭐 장로니까 이렇게만 하면 되지. 아니요. 뭐 내가 중직자니까 뭐 돈만 우리 뭐 헌금하면 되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증인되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살리는 것을 여러분이 이 속에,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죠. 전도, 선교, Remnant. 여러분이 전도, 선교, Remnant 이 일에 쓰임 받는 거예요. 중직자들. 성경에 있는 중직자들, 교역자들, 뭐 사도들도 했지만요. 사도들은 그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뭘 했다는 거예요? 전도하는 일, 선교하는 일, Remnant. 여러분들이 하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가 해야 될 이건 축복이라는 거예요. 이거 그 속에 뭐 여석에 있으면 뭘 하시겠다는, 후대를 키울 수 있는 후대의 발판이 되겠다, 후대를 살리겠다, 후대를 키우시겠다, 후대를 하시겠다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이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성경에 있는 내용이 뭡니까? 땅끝까지 증인되어라. 증인되는 거죠. 부자 되가 아니에요. 증인이 뭡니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전도 선교 세계복음화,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전도 세계복음화, 이 일을 여러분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우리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겁니다. 이거랑 상관이 없다. 오늘 여러분들이 나에게 천명, 소명, 사명, CVDP가 없다. 이거는요, 안 좋은 겁니다. 정말로 안 좋은 게 아니라 아예 그러면 나에게 대한 이명 계약이 없다는 거잖아요. 내가 왜 사는 이유, 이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사는 이유가 뭐냐? 사는 이유. Remnant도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사는 이유가, 내가 살아야 될 이유, 내가 돈 벌어야 될 이유, 자녀를 잘 키우기 위하고 뭐 가정을 잘 돌보고 뭐 아빠들 같은 경우는 뭐 자녀 잘 보고 뭐 가장으로서 돈 잘 벌고 이게 여러분들의 것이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돈 벌려고 현장 나가니까, 돈 벌려고 여러분들 이 돈 벌려고 막 열심히 일하니까 열심히 일을 하는데 그 열심히 한 만큼의 효과가 나오냐? 전혀. 그렇게 열심히 했으면 열심히 그럼 막 돼야 될 건데 전혀. 왜 그러냐? 그럴 수밖에 없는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하나님과 맞지 않는 거예요. 오늘 어떻게 하냐? 오늘 하나님의 명령, 성경 이 14절에서 24절을 한번 보세요. 오늘 오늘 우리 갈보리 모든 가족들 후대를 위해서, 여러분들 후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후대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자녀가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자녀 뭐 난 자녀 없다. 아니에요. 그 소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후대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후대, 하나님의 일을 맡길 Remnant. 우리도 Remnant뿐만 아니라 Remnant가 Remnant 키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남은 자잖아요. 남은 자. 남은 자예요, 우리가. 우리 남은 자고 남는 자고 남길 자고. 그래서 그대로 우리 후대들이 우리를 보고 그대로 그 길을 걷는 거예요. 발걸음, 여러분 발자취가 어떤 발자취를 걸었냐 보이는 겁니다. 지금까지 아무리 잘하면 뭐합니까? 끝이 안 좋으면 뭐합니까? 그 발자취 끝까지 발걸음은 우리의 발걸음을 따라서 우리 후대들이 그 발걸음을 발자취를 따라서 오는 거예요. 했던 모든 것들 남는다니까. 우리 후대들의 뇌리 속에 뭘 남는다니까요. 무엇이 남기시겠냐 이겁니다. 열심히 했던 나가 아니에요. 과거형이 아닙니다. 오늘의 나, 오늘의 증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내가 할 일, 오늘 나를 부르신 이유, 매일매일이 소명, 이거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 천명, 소명, 사명 가지니까 내가 오늘 어떻게 됩니까? 그냥 일어나는 일로 내가 포기하고 일어나는 일로 막 속상하고 기분 나쁜 게 아니라니까요. 내게 천명, 소명, 사명이 있는데, 하나님의 것이 나에게 있는데, 하나님이 이루실 천명, 사명, 사명이 있는데, CVD가 있는데, 오늘 여러분이 포기하고 좌절하고 할 이유가 있습니까? 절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건데요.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이루시겠다고 하는 건데, 그것을 보고 가는데 왜 내가 다른 것 그것 보지 않으면, 그것이 없고 그걸 못 보면요, 오늘에 일어나는 거요 힘듭니다. 힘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 우리 렘넌트도 공부하는 이유, 내가 그냥 그냥 살아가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죠. 대략적으로 오늘 서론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진짜 오늘 여러분들이 렘넌트들 묵상하면서요, 그리고 우리 중직자분들 묵상하면서 나의 천명, 소명, 사명이 무엇인가. 저 아직도 천명, 소명, 사명 모르시는 분도 있어도 뭐 2부 때는요 조금 얘가 이것도 더 보태고 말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나에게 그만 내가 그러니까 나를 만드신 이유가 뭐야? 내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이거예요. 그냥 주일마다 그냥 오늘 그냥 선데이 그냥 주일만 왔다 갔다 그냥 위로받고 그냥 살아가는 인생이 맞냐?
근데 내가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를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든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를 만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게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모든 걸 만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나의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사는 이유가 뭐예요? 이거 발견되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살아갑니까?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갑니까? 오늘 발견해야 돼요. 렘넌트들은 그걸 발견. 우리 교역자분들은 렘넌트에게 왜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생각을 하셔야 된다니까요. 뭘 하더도 그냥 하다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묵상을 할 수 있도록, 그냥 외워지는 게 말씀 보고 외우는 것이 아니라 말씀 보고 아 그렇다 그러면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 말씀 속에서 오늘 나의 렘넌트에게 천명, 소명, 사명 CVDIP 발견해야 돼요. 그래서 뭘 해라? 후대를 살려라. 후대를 살리는 건 뭡니까? 그냥 자녀 후대를 살리는 게 아니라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후대 살리는 일에 사용하시겠다. 교회 살리는 일에 사용하시겠다. 이 땅에 진짜 필요한 자로 하나님께 만드시겠다. 이 언약을 붙잡으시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가족들 주일입니다. 정말로 오늘 온전하게 하나님께 드려지는 아침 새벽부터요, 온전하게 드리셔야 돼요. 온전하게. 오늘 주일만은요, 온전하게 나를요 완전하게 드리시는 시간이에요. 말씀 위에 딱 서셔야 돼요. 1시간, 2시간 더, 3시간 더 단다고 여러분들에게 뭐 피곤이 풀리냐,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 시간, 이 오늘 이 시간표에 나에게 소명이, 이 새벽, 이 이명에 나에게 천명, 소명, 사명이 있으면요, 말할 필요가 없겠죠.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그럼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발견될 거 아닙니까? 어디에 있어야 되는가? 발견될 거 아니에요. 정확하게 우리 천명, 소명, 사명, 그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건강하게 해달라, 부자 해달라고, 자녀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그 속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천명 속에 있으면 되잖아요. 하나님 부르심 속에 있으면 되잖아요. 하나님이 명령 속에 있으면 되잖아요. 하나님 명령이 뭡니까? 증인되라. 땅 끝까지 그리스도 증인되라. 오늘 그 속에 있으면 돼요. 잘 살게 해달라, 공부 잘하게, Remnant 공부 잘하게 해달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로, 하나님 부르신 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이 택하신 대로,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기쁨 드린 대로 살아가는 우리 중직자 모든 갈보리 가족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후대를 위하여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나의 CVDIP, 오늘 나의 천명, 소명, 사명이 오늘 나를 지으신 이가 여호와신데 그 여호와가 나를 왜 지으셨는가? 그리고 내가 오늘 그 지으심 받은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 그러면 내 인생의 마지막에 그 끝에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결론이 나아지는 우리 가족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게 하시고 드려진 그 삶이 재창조되어서 하나님의 것으로 세팅되어져 정말로 하나님의 쓰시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를 축복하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무한한 사랑과 성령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후대를 키우는 모든 갈보리 가족들 위해 우리가 섬기는 가정과 교회와 모든 현장과 렘넌트와 후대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